하체를 지금처럼 움직이니까 꼬임이 안 느껴지는 거예요. 어떻게 하고 계시냐면 백스윙 할 때 오른쪽으로 체중을 밀면서 이렇게 백스윙을 해서 오른쪽 다리에 체중이 다 가 있으면 백스윙을 했을 때 이렇게 다리뼈가 지금처럼 일자로 되어 있죠. 이 샤프트처럼 일자로 되어 있으면 꼬임을 느끼기가 되게 힘들어요. 그래서 스웨이가 생기는 거죠. 그래서 이 스웨이가 싫어서 제자리에서 회전을 하려고 해서 돌면 다리뼈랑 골반뼈랑 분리가 없이 그냥 같이 지금처럼 이렇게 돌아버리면 백스윙 때 꼬임이 안 느껴져요. 그럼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느낌에서는 이 다리뼈가 대각선이죠. 우리가 어드레스를 취하면 양쪽 다리뼈는 이렇게 대각선으로 기울어져 있어요. 이렇게 기울어져 있는 이 다리뼈를 그대로 유지하고 위에 골반만 제자리에서 돌아가는 형태가 만들어지셔야 돼요. 그러면 다리뼈는 이렇게 대각선을 유지하고 있고 골반만 돌아가게 되면서 오른쪽은 높아지고 왼쪽은 낮아지는 형태로 이렇게 골반의 기울기가 만들어지죠. 그렇게 되면 오른쪽 엉덩이 뒤쪽이랑 허벅지 그리고 안쪽 밑에까지 이렇게 빡빡한 꼬임을 느낄 수 있게 돼요. 그러면 이 꼬임이 유지가 되고 있어야 백스윙을 하고 다운스윙을 시작할 때 오른쪽 다리를 왼쪽으로 밀면서 이렇게 체중 이동을 할 수 있게 돼요. 이 느낌으로 백스윙을 해주셔야 백스윙 할 때 꼬임을 잘 느끼면서 다운스윙을 시작할 수 있게 돼요. 다리 뼈가 대각선을 유지하고 골반만 돌아가는 느낌으로 이렇게 꼭 한번 연습해 보세요.